23페이지 132번부터 보겠습니다. Y-x는 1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y에 대해서 등식 ax제곱 더하기 2ax 플러스 by제곱 마이너스 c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은 0. 자, 이게 성립을 한다 이거야. 자, 그럴 때 abc에 대해서 a-b 마이너스 c의 값은 얼마냐? 자, 이렇게 문제가 나왔지? 자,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 자, y-x는 1이란 게 왜 나왔겠어? 문자를 하나로 바꾸라고 나와 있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문자가 제일 적게 적혀 있는 게 누구지? y야. 그래서 y는으로 바꿀 겁니다. Y는 x 플러스 1이야. 자, 그래놓고 어떻게 대입을 할 겁니다. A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곱하기 x 플러스 1 제곱 마이너스 cx 마이너스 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은 0. 자, 이걸로 어떻게 다 정리를 좀 해야겠죠? 차수에 맞춰서 다 정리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ax제곱 플러스 2ax, 자, 이건 놔둬놓고, 자, 이거부터 다 정리하는 거야. Bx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b 마이너스 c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은 0. 자, 동류항끼리 한번 봅시다. x제곱끼리 먼저 보면 a 플러스 b, 자, 요거에 x제곱. 자, 그 다음 x 1차만 보면 2a 플러스 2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1까지. 자, 이렇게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상수항을 우리가 보니까 어떻게 되죠? B. B 마이너스 2는 0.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제일 먼저 요거 0이 돼야 되지? 얘도 0이 돼야 되지? 얘도 0이 돼야 돼. 그래야 0이 나오지. x값에 관계없이. 알겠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해야 된다 했잖아. 그 x랑 상관없어야 돼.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됐어? 여기서는 바로 b가 나오지. B가 2야? 그럼 a는 얼마가 됐어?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요거 둘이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4 플러스 4 마이너스 c 마이너스 1은 0이란 말이야. C는 얼마야? 마이너스 1이 돼야겠지. 자, 그래서 우리 a, b, c를 다 구했어. A 빼기 b 빼기 c야. 마이너스 2 빼기 2 더하기 1. 자, 그래서 얼마다? 마이너스 3. 답은 3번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런 거는 정리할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 실수를 안 하게끔 조심해야겠죠. 그지? 자, 133번. 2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k-2x 더하기 k 플러스 2p 플러스 q는 0. 실수 k값에 관계없이 항상 1을 근으로 가진다. 자, 관계없이 항상 1을 근으로 간다. 1을 넣으면 무조건 성립한다는 거야.
맞죠? X에 1 넣으면 무조건 성립한다. 1을 넣습니다. 1 플러스 k 마이너스 2, 그 다음 더하기 k 플러스 2의 p 플러스 q는 0인 거야. 알겠어? 자, 요렇게 우리가 일단 되는 거. 자, 그리고 PQ에 대해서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해라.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럼 K가 있는 것과 없는 거를 우리가 구분을 하겠다는 거야. 이제 이 상태에서. 자, K가 있는 거 1, 그리고 P 플러스 P, K. 자, K가 없는 거. 자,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 1 플러스 2P 플러스 Q. 자, 얘는 0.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가 0, 얘도 0이 돼야 되지. K가 관계없이 무조건 성립이라며. 그죠? 자, 그래서 P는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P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3 플러스 Q는 0이 된다. Q는 얼마? 3이겠다. 자, 그래서 둘이 더한 값 답은 2가 될 수 있겠죠. 4번. 알겠죠? 134번. X 플러스 2y는 1. 자, 이걸 만족시키는 xy에 대해서 등식 3ax 플러스 by는 15가 성립할 때 상수 ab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것도 마찬가지 똑같아. 여기서 우리 y는으로 하려니까 더 복잡해 보이지? 그래서 x는으로 바꿀 거야. x는 마이너스 2y 플러스 1. 자, 그렇게 해서 식을 다시 정리를 하면 3a 곱하기 마이너스 2y 플러스 1 더하기 by는 15. 알겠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이제 뭐라 했어? y가 있는 거 없는 걸 정리를 해야 돼. 왜? 모든 실수 xy에 대해서 성립한다 했으니까 x는 없으니까 이제 y가 있는 거 없는 거 구분해야겠지. Y가 있는 거부터. 자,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6a. 그 다음에 여기 b도 있죠? b, y. 알겠어? 자, 그리고 y가 없는 거 3a. 요거밖에 없네? 이게 얼마다? 15다. 이거야. 자, 15가 된다는 얘기는 얘가 0이 되고 얘는 얼마? 15가 돼야지. 맞죠? 자, 왜? y는 없어져야 되니까. 자, 그럼 얘가 15다. 그럼 a는 얼마란 얘기야? 5란 얘기야. A가 5면 b는 얼마가 되겠지? 5, 6에 30. 마이너스 30이니까 b는 30이 돼야지. 둘이 더한 값은 얼마? 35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봐. 식이 굉장히 복잡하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어떤 거냐면 집중을 하고 정리를 잘해야 돼. 무슨 얘기겠죠? 자, 무조건 딱 정해진 룰이 있잖아. 관계없다? 모든 거다? 이러면 그거 있는 거 없는 거 구분 잘해야 된다는 거. 알겠죠? 구분해 놓으면 문제가 풀어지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135번 보겠습니다. 등식 x 플러스 1에 15제곱은 a0부터 a1x 해서 쭉 더해서 a14의 x14제곱, a15의 x15제곱. 자, 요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할 때 1, 3, 5. 자, 지금 뭐야? 홀수번. 지금 숫자가 홀수번 적혀있는 얘들만 더한 값을 구해라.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지? 자, 이 문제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왜 중요하냐? 자, 이런 거야. 우리가 이런 거에서 계수들의 총합. 자, 여기다 계수의 총합이다. 자, 이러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 x에 1을 대입하는 거야. 자, 그러면 x가 전부 다 어떻게 돼? 없어져 버리지. 자, 없어진다는 얘기는 다 1이 돼버리니까 생략이 돼버리는 거야. 자, 그래서 계수의 총합은 어떤 걸 구해야 된다? x는 1을 대입하는 거야. 자, 근데 지금 얘는 홀수번만 나와 있잖아. 뭐 또는 짝수번만 나와 있어. 자, 그럼 이제 뭐 한다? 여기다 플러스 추가로 x는 마이너스 1도 대입해 보는 거지. 알겠죠? 자, 그러면 문제가 풀어질 거야. 자, 그러면 x는 1 먼저 대입할게요. 대입하니까 2의 15제곱은 a0부터 어디까지? a1 쭉 해서 어디? a14제곱 더하기 a15제곱. 자, 요거까지가 쭉 나와. 자, 그러면 이번에는 마이너스 1을 넣었어. 마이너스 1 넣으면 0은, 자, 요거는 a0는 그대로 있겠지? 자, 근데 마이너스 1 넣으니까 어떻게 돼? 요 홀수번이, 자, 이제 전부 다 어떻게 돼? 홀수번이 음수로 바뀌더란 얘기야. 자, 쭉 가서, 자, 어떻게 돼? A14 마이너스 A15. 왜? 홀수번 거듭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그대로 남잖아. 그죠? 자, 그래서 요런 모양이 나오는 거야. 자, 그럼 둘이 어떻게 해주면 홀수번만 남을까? 빼주면 2의 15제곱은 빼니까 요거 없어지지? 그래서 빼니까 어떻게 돼? 2A1, 2A3. 자, 이런 식으로 쭉 남아서 어디까지 간다? 2A15까지. 자, 이렇게 남는 거야. 자, 그럼 2로 싹 나눠주면 어떻게 돼? A1, A3, 점점점, A15까지 더한 값은 얼마가 된다? 2로 나와서 2의 14제곱. 하나씩 줄여주면 되겠죠? 그지? 자, 요렇게 우리 답이 구해지는 겁니다. 알겠죠? 자, 어때? 어려워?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죠? 그지? 자, 이거 요령이야. 자, 이 방법만 우리가 기억하고 있으면 우리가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답은 2번. 자, 136번.
등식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2의 4제곱은 a0부터 a8까지 있네. 자, 관계없이 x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자, 이번에는 a1부터 a8까지 합을 구하라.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되는 거지. 뭐가 없어? A0가 없는데? 그죠? A0 빼고 전부 다야. 맞아? 자, 그러면 일단은 1 대입하면 x에다가 1을 넣으면 뭐가 되겠어? A0부터 해서 쭉 더한 거, A8까지 더한 거 그냥 나와. 자, 1을 넣습니다. 1 넣으니까 2 플러스 1 마이너스 2. 자, 요거의 4제곱이지. 자, 뭐야 그냥 1이잖아. 맞죠? 자, 요거야. 근데 뭐만 빠져야 돼? 얘만 없어지면 되는 거야. A0는 어떻게 될까? 0 집어넣으면, 0을 넣으면 x가 전부 다 없어지는 거 아니야. 그냥 없어지지. 아니, 그 계수들까지 같이 다 없어져 버리지. 자, 0 집어넣으면 A0만 남는 거야. 자, 0을 집어넣었어. 뭐야? 마이너스 2에 A0는 마이너스 2의 4제곱이야. 그래서 얼마? 16이죠, 그지? 맞죠? 자, 그래서 요 값에서 뭘 해야 돼? 16을 빼줘야지. 1 마이너스 16. 답은 얼마? 마이너스 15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잔머리를 써야 돼. 137번 등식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의 세제곱은, 자, 요것도 쭉 전개가 돼 있네. 6제곱까지. 자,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이번엔 짝수번만 나와 있는 거야. 자, 그럼 우리 앞에 맨 처음에 요거 했던 거 135번에 했던 것처럼 우리 그 방법 그대로 쓰는 거야. 1부터 넣어봅니다. 자, 1 마이너스 2 더하기 1. 자, 요거의 세제곱은 a0, a1 쭉 해서 어디까지? a6까지. 자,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지? 자, 얘는 뭐야? 응? 0인데? 0이잖아, 그지? 자, 그럼 이번에는 마이너스 1을 넣을 거야. 마이너스 1. 그래서 1 플러스 2 더하기 1의 세제곱은, 자, 마이너스 1을 넣어서 a0 마이너스 a1. 자, 이런 식으로 쭉 가가지고 맨 뒤에 여기는 a6까지 이렇게 나오겠지? 자, 둘이 어떻게 하냐면 더해버리면 얘 홀수번이 다 없어지는 거야. 짝수번만 남는 거지. 자, 더하면 어떻게 돼? 4의 세제곱. 얘는 0이니까 필요 없죠? 4의 세제곱은 2a0, 2a2, 2a4, 2a6. 이 정도는 그냥 다 적을 수도 있겠다. 그죠? 자, 그래서 요거 우리가 구하는 이 값은 2로 나누면 되는 거죠. 그지? 자, 이 4의 세제곱 뭐야? 64야. 64 나누기 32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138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등식 x의 50제곱 더하기 1은 a50 x-1의 50제곱. 자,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어. 자, 그런데 지금 뭐라 했어? 또 갑자기 홀수번만 나와 있는 거야. 홀수번만. 맞지? 자, 홀수번만 나와 있어. 근데 이거는 앞에 문제랑 조금 다른 게, 자, 이게 계수들만 남으려면 1이 돼야 된단 말이야, 얘가. X에 얼마를 넣어야 돼? 2를 넣어야지 1이 되는 거야. 그죠? 1이 돼야지 그게 남지. 자, 그래서 2를 넣어야지 어떻게 된다? 된다는 거지. X에 2를 대입합니다. 2를 대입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2의 50제곱 더하기 1은 A50부터 A49 쭉 해서 어디까지? A1, A0까지 나오는 거야. 자, 근데 홀수번만 이랬지? 자, 홀수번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 했잖아. 그죠? 자, 그래서 뭘 넣을 거냐면 x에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이 돼버리지. 자, 마이너스 1이 되네. 0 집어넣으면. 그래서 0 집어넣으니까 1은 이렇게 나와. 자, 0 집어넣으니까 a의 50 마이너스 a49. 자, 이런 식으로 쭉 가서 마이너스 a1 플러스 a0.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들이 어떻게 하지? 홀수번을 남겨야 되니까 얘들이 남아야 돼. 빼주면 되겠지. 빼주니까 2의 50제곱은 빼니까 없어져. 빼니까 2a49. 자, 2a 뭐 47. 자, 이런 식으로 쭉 가서 어디까지? 2a1까지. 자, 그래서 2로 나눠주면 우리가 구하는 이 답을 찾을 수가 있는 거죠. 자, 2를 나눠줘서 어떻게 돼? 2의 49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9제곱. 답은 5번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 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 건데 여기서도 중요한 문제는 있었지? 자, 어떤 게 중요한 거였어? 우리 요거 계수 구하는 거, 계수의 합 구하는 거. 알겠죠? 자, 그리고 우리 조건들이 이렇게 있을 때 우리 조건을 대입해서 식을 만들어서 우리 어떻게 묶어줘야 되는지 관계없이 해서 묶어줘야 된다 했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런 중요한 내용들 많아. 자, 이거 하나하나 어떻게 해야 돼? 다 풀 줄 알아야 돼. 자, 그래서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계속 누누이 얘기하죠? 연습 많이 풀어봐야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